정량 추출은 추출 버튼을 눌렀을 때 선택된 용량만큼만 추출되는 기능입니다. 먼저 냉수, 온수, 정수 중 원하는 물 온도를 선택해주세요. 용량 버튼을 터치하여 원하는 물량을 선택해주세요. 용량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반 컵, 한 컵, 두 컵, 연속 추출 순으로 바뀝니다. 만약 아이오케어 앱으로 마이 용량을 설정하였을 경우 용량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반 컵, 한 컵, 두 컵, 연속 추출, 마이 용량 순으로 용량이 변경됩니다. 추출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양만큼의 물이 나옵니다. 자주 사용하는 양의 기본 추출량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용량 버튼을 눌러 원하는 용량을 변경해주세요. 원하는 용량으로 변경된 상태에서 용량 버튼을 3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해당 용량이 기본 추출량으로 설정됩니다. 마이 용량은 아이오케어 앱을 통해 원하는 용량을 설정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.